눈을 감아보세요. 들을 수가 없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눈을 뜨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을 수가 없다면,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없다면, 아니 없다면, 어, 설교 말씀이 하나님의 엄청난 말씀으로 듣지를 못한다면 그냥 사는 겁니다. 방에 아이들 좀 어, 다독여주세요. 다시 한번요. 어, 하나님의 음성, 아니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는다면 나는 어떻게 살 건가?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뭘 할까? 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나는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만약에 들어온다면 나는 어떻게 바꿔질 것 같아요? 다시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어, 들리지 않는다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만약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들려진다면 나는 어떻게 바꿔질 것인가? 음, 안선양 권사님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아까 은비가 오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말을 한마디 했어요. 다시 말하면 그냥 가정에서 하면 상처받아 버려요. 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고 아이들 키운 것을 봤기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엄마가 아이들에게 이 신앙교육을 못하면 엄마 고생한 것이 없어질 것 같아요. 엄마 고생하는 것이 아이들이 그 신앙으로 자라주지 않는다면 그러면 먹고 살려고 그 고생을 한가요? 아니잖아요. 그것은 아니에요. 아프지만 내 자식처럼 내가 야단친 거예요. 뭐라고요? 자녀, 권사님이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은혜롭게 사는 것 이상으로 자녀는 더 호되게 신앙으로 세워야 합니다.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꼬집어서 다른 사람 말하지 않고 딱 꼬집어서 내가 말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내가 이렇게 예수를 믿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것이 여러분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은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 자녀들이 기왕 너무나 좋은 마음으로 좋은 엄마로 그래 그래 할까봐 그게 이제 두려운 거예요. 좋은 마음으로 하지 말고 오늘 설교했던 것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걸 심어주세요. 좋은 마음, 착한 마음, 그래 엄마 마음, 아버지 마음 너무 좋아. 해주란 대로 다 해줘. 그래 말한 대로 다 이해해. 그것은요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토라 교육 그러지 않아요. 이 어버이날 좋은 날 어, 자녀들이 같이 오기를 정말로 바랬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오늘 정말로 다 못했어요. 다시 말하면 부모님들에게 고생한 것들, 고생하는 모습들을 자녀들이 좀 알았으면 좋은데 눈에 안 들어온 거예요. 절대 눈에 안 들어요. 예. 그냥 좋은 엄마로만 알고 좋은 아빠로만 알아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속에는 무슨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부모는 자녀에게 진다. 아니, 자녀들에게 진다. 세상은 그렇지만요, 신앙교육은 절대로 지면 안 된다는 거. 유대인들은 안 졌어요. 근데 우리나라 정서는요, 자녀 이길 부모 없어. 말 안 된 소리요. 이거 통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신앙, 못, 그 신앙의 대를 이어서 못 줍니다. 신명기 삼십 장에 보면 생과 복, 화와, 화와 저주가 나와요. 너희 앞에 복과 생명과 복이 있고, 그러죠. 저주가 나와요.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라 했을 때 부모는 그 딱 두 개 놓고 저주를 하지요. 걸리면은 막 손을 때리고 야단을 쳐서 꼭 어디를 생명과 복을 선택할 때까지 가르쳤어요. 오늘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 가운데서 그래야 해요. 생명과 두 개를 선택해 놓고 골라라 해서 자꾸 이렇게 복과, 아니, 저주로 가면 그 손을 때려버린 거예요. 어디를 선택해라? 복을요. 그 손은 무슨 손이죠? 마음의 손이요. 마음이 자꾸 이리 간 거예요. 그러면 계속 때린 거예요. 어디를 선택해라고? 생명과 복을 선택하도록. 유대인들의 교육은 그 교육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삐딱하고 어그러졌을 때요, 그래 나는 마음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실컷 놀다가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렇게 가르쳤다고요.
이 신앙생활을 우리가 제대로 안 하고 제대로 안, 가, 안 가르치는지요. 반석 위의 집은 그냥 세워지지 않아요. 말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안 들리면 안 들린다고 말해야 돼요. 말씀이 하나님 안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 들어와요. 그러면 안 들어온다고 말을 해야 돼요. 성령께. 오늘 순종에 대해서 많이 했거든요. 따라해보세요. 심부름. 하나님의 심부름을 저는 좀 다르게 요청을 한다 그랬어요. 심부름 시키는데 요청하는 것처럼 이거 좀 해줄래? 그래요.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뭐요? 미루고 미루고 포기하고 그 요청하는 자리에 오는 마음을 누가 봐요? 누가 봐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것을 봐요. 그 마음을 보고 하나님은 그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그를 주시하고 그 그에게 복을 주는데 그냥 복을 준 것이 아니라 그 권위를 인정하는 그 마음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요 얻었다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너무나 많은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심부름 아무것도 아니고 사소한 일이거든요. 근데 그 속에가 생명이 들었고 하늘에 꿀과 젖이 들었고 그리고 그 안에 힘이 들었고 능력이 들었고 권세가 들었고 인생이 들어있습니다. 심부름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더라고요. 나를 만들어가고 나를 세워가고 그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가는 것들을 그 사람들로 통해서 봤어요. 오늘 목장 나누면은 어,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 심부름 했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심부름 시키면 무슨 심부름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심부름 시킨다면 한 가지씩 받아갖고 가야 돼요. 심부름을 시킨다면 무슨 심부름을 하고 싶으세요? 오늘 설교 들었기 때문에 심부름. 김윤경? 세대. 박영미 집사? 박경숙? 김준원? 저를 봐요? 눈 맞춰야지. <laughs> 자, 심부름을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심부름을 시키면 무슨 심부름요?
저는 부럽기도 하고 욕심도 생겼어요. 얼마 전에 임직예배 갔다 그랬죠. 임직예배 가서 엄청 부럽기도 하고 내가 잘못 가르쳤구나라는 것도 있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 도전 한번 합시다. 자, 심부름입니다. 한 사람씩 데려오세요. 오늘 설교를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자, 우리가 뭐 손바닥만한 이 자리를 우리가 못 채운다는 것은요, 너무 부끄럽지 않아요? 혼자라도 채우면 채울 수 있는 그런 건데 우리는 도대체 이게 안 되는 겁니까? 청년 설교를 통해서 바알하고 그러죠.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요. 근데 바알은 저녁 내 외쳤는데 응답 왔어요? 안 왔어요? 왔어요? 안 왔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이니까 응답이 왔어요. 내 신앙은 저녁 내 외치고 한 달 내 몸부림쳐도 그놈의 응답이 안 와. 근데 엘리야는 하나님이니까는 그냥 하나님이 불러요. 그 사람의 신앙은 뭐고 바알의 신앙은 뭐예요? 혹시 우리 모습이 아니나? 청년 설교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다시 한번 좋은 마음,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은 다 좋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아멘. 이 마음으로 자녀도 키우고 이 마음으로도 사업하고 이 마음으로 우리의 문제를 풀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생명이 있죠. 생명이 있죠. 그 안에는 빛이 있으니, 아니 그 안에는 생명이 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뭐라? 빛이라. 그럼 우리 안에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우리 안에 빛이 있으면 그 묶여있는 것이 풀어주고 자랍니다. 번성과 흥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그래서요, 여러분, 생명 있는 신앙생활처럼 우리가 하기를 소망합니다. 동승교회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반석 위에 세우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커가기를 소망합니다. 도전합시다. 이, 이렇게 뭐요? 크지 않은 이 적은 자리를 우리가 메꾸지 못한다면요, 우리 안에 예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집에서도 남편과 아내에게, 가족들에게 좋은 엄마나 좋은 남편이나 좋은 아내 되지 마세요.
아, 이해를 잘해주는 사람 되지 마세요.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가 삽니다. 내가 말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주님이 말한 것처럼 말해주세요. 그래서 살려버리세요. 변화시키세요. 그리고 가정과 일터나 모든 것에 권세로 다스려버리세요. 그래서 그런 능력들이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서 심부름잔에서 얻는 복이 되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나눔은 목장에서 하지 말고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앞뒤로 나눠서 그냥 오실까요? 오시지요. 오셔서 여러분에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못 들었다면 어때요? 내 이름을 불렀는데 내가 못 알아들은 거예요. <clears throat> 어, 겁이 난 겁니다, 저는. 어, 하나님이 와서 말씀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못 알아들으면 겁이 나요. 음, 제가 설교 중에, 금요일날 설교 중에 이런 나눔을 했습니다. 어, 이번 주에 제 안에는 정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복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이 그냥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여러 번 했는데 그 중에 한 번, 한 번 아침에 어, 새벽 세 시에 일어났는데 성도들이 오기를 그냥 기다렸다는 거 내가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들어오는 복음을 나누고 싶어서요. 근데 그날 아침에 여섯 사람인가 왔더라고요. 평소에는 좀 열 명 넘게 오는데 그날따라는 뚝. 그래서 역시 삼 일을 못 넘기구나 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 일 고비더라고요. 화요일까지 왔는데 그 다음날 수요일날 뚝 떨어져 버린 거죠. 그런 아쉬움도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늘 그런 마음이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와, 하나님이 오셔서 명서가 그랬을 때 나를 안 보는 것처럼 하면, 어, 지나가 버려요. 그게 겁이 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 대답하십시오. 그 길을 열고 사시길 바라고, 저는 이번 주에 계속적으로 기도했던 것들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계속 기도시켜 주시는 마음이 있었는데 가정들, 또 형편들, 이런 마음들이 늘 생각나서 여기 박경수 집사였습니다만은 제가 새벽 기도할 때 내가 그 마음 나눴을 거예요. 눈 뜨자마자 새벽에 오늘 저녁에 고통 없이 잘 잔가? 이런 마음을 내가 나눴다고 했습니다. 똑같습니다. 제 마음에 이번 주에는 우리 성도들이나 우리 교회 아픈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있어서 어, 가장 먼저 많이 생각했고 기도했는데 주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들이 있었어요.
계속 기도를 시킨데 하나님이 나에게 책망을 하는 부분들요. 내가 막 안 다루니까 어, 너 나를 의지하니 사람을 의지하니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어, 사람이나 가정들에 너무나 내가 집착한 것처럼 내가 마음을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받는가, 주님이 딱 말한 것이 너 사람 의지하니 나 의지하니. 그래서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네가 나를 만나라. 그래서 저에게 오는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교회도 움직여주지도 않고 그러죠. 그러니까 막 내가 힘들어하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 나를 의지하니 그 사람들을 의지하니. 제게 온 것은 주님이었습니다. 복음이 와서 복음이 그냥 확 들어와 버린 거예요. 하나님, 성도들도 있지만 내가 먼저 주님의 은혜를 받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번 주에 지내서요. 그래서 너무 성도들이나 교회에 움직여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내가 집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내 안에 복음이 들어오고 내 안에 예수가 살면 내가 심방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주님이 심방합니다. 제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강단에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 이렇게 하죠. 예수님의 아버지를 몇 퍼센트 의지했다고요? 그러지요. 나도 하나님 주님을 의심 없이 백 퍼센트 의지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권위를 몇 퍼센트요? 그렇죠. 나도 아버지의 권위를 백 퍼센트 아멘합니다. 사소한 일처럼 보여도 아멘하겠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세워지면 이런 하나님의 권능이 와서 하고 이런 하나님의 권세가 와서 하십니다. 이런 간증들이 우리 교회 안에 가정마다 많이 있기를 바라고, 지금까지 움직여지지 않고 안 됐던 힘들었던 것들을요, 좀 오늘 내려놓고 주님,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꽉 채우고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꽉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아직 이 퍼센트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찬양을 통해서 채우고 가십시오. 일어서세요. 온전히 지금까지 아버지 앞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버지 마음을 헤아리고 잘 듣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고장난 귀를 치료해 주세요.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 안에 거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 안에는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빛은 권능이고 권세가 있습니다. 아버지, 내가 가는 곳에 세상의 어두움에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가는 곳에 주의 권능과 주의 통치와 주의 다스림이 있을지어다. 염려나 두려워하지 말고 주께서 내가 가기만 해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다스려줍니다. 통치해줍니다. 이 오늘 권세가 회복되어 하나님 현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갈지어다.
아멘.
아버지, 교회에 있거나 집에 있거나 일터에 있거나 주님이 동일하게 그 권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치유가 있을지어다. 회복이 있을지어다. 말씀의 권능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교제가 풍성해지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아버지, 사소한 일이라도 심부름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따라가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젊은이들의 미래를 열어주십시오. 본질을 가지고 싸움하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합니다. 예수님이 백 퍼센트 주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그런 믿음이 동승교회 안에 기름 부음으로 임할지어다. 백 퍼센트 주님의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듣고 따랐던 것처럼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사는 신앙으로 동승교회 문화가 기름 부어 회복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믿음의 가정과 일터에서 권위 아래서 주님의 다스림과 풍성한 축복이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아버지 돌아가기 전에 귀한 어버이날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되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워주세요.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내가 죽는 것이고 네 안에 예수가 사심을 믿습니다. 생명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며 생명력을 가지고 싸워서 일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있는 귀한 종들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원하며 주저주저하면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지체들을 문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도록 몰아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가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에 와서 처음 신자, 초, 초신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 앞에 들어오지 않고 적당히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하나님 동승 가족이 되도록 그들의 마음속에 주의 영이 임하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서 함께 교회를 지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치유와 회복하는 교회 속에 하나님이여 믿음의 거장들이 나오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다시 임할지어다. 효를 생각하고 돌아갑니다.
주님, 효를 생각하고 돌아갑니다. 아버지, 복이 어디서 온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교회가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김유복 권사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건강하게 지켜주셨는데 김유복 권사님의 일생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가족 모임을 통해서라도 그 의미를 알고 모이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 섬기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복을 자녀들과 가족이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떡을 먹었는데 떡 먹는, 떡을 먹는 의미를 알고 떡 먹는 사람 축복을 빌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역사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를 하나 빠뜨려서 다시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주일 오후마다 씁니다. 그런데 팀워크가 잘 돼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준비하고 그리스도 마음으로 찬양할 때 찬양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능력과 치유로 오 찬양 예배 때마다 오게 하여 주시고 숫자가 적게 시작하는 이 찬양이지만은 이 오 찬양 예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청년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만남을 주셔서 결혼도 하게 하시고 그들의 진로를 열어서 당당하게 동승교회 청년들이 세상에서나 영적으로나 거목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종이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섬기는 모든 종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